무게를 들면 또 느낄 수 있어요.
여왕이 환상이다.
가벼워요.
예?
그리고 여왕이 크고 좋다 소리.
여왕이 엄청 크다.
여기 지금 제리가 있어요.
여왕이 어디 있어요?
이야, 그냥 딱 봐도 보여.
여왕.
어, 저기 있네.
아직도 못 찾나? 그렇지. 삐꾸는 아니구만.
저기, 여왕 있네.
와, 여왕 좋다.
음,
이게, 이게 올해 신앙이에요.
쌘노랑이다.
그럼 이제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뭐라 했어, 내가?
음, 로얄젤리.
아니지, 씨.
충땅.
아, 충.
벌은 살라는 거 며칠 만에 부화해.
걸려.
십육 일
십육 일.
십육 일은 태어나는 거고, 씨.
여왕벌.
안에서 부화하는 게 미친다.
여왕벌은 십육 일, 일벌은 이십일 일, 숫벌은 이십사 일.
여왕벌이 빠르네요.
로열제리만 먹어.
어, 빨리 커서 그렇구나.
없는 것 같은데, 아직. 우리 여왕을 지금 봤잖아.
네.
그럼 이 군집에는 이 여왕이 지금 하나야.
네.
근데 여기에 있거나 하면 들어가다 깨잖아.
음,
내검을 할 때, 아까 속살피기를 할 때. 그래서라도 여왕이 이제 있는 거를 보고 했을 때, 이걸 넣거나 할 때, 늘 평상시에 이 벌이 지금 순하잖아요.
여기 있잖아. 조심해서 넣었어.
얼굴에 안 달라들지.
네. 네.
벌을 평상시에 볼 때 이거 막 다루는 사람들이 있어.
음.
깨대, 깨고 막.